수박을 색출하겠다며 44명의 의원 얼굴과 휴대전화번호가 담긴 수박 명단까지 돌고 있습니다. 아직 수박 나올 철이 되지 않았는데 좀 일찍 수박이 도는 것 같습니다.
당내에서는 강성 지지층의 비명계를 향한 공세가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이낙연 전 대표가 타깃이 됐는데요. 당 홈페이지에 이낙연 전 대표를 영구 제명해야 한다는 청원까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청원 작성자는 지금 민주당의 반란과 분열의 씨앗은 이낙연 전 대표에게 있다. 대선 경선 당시 대장동건을 터뜨려 지금 이재명 대표를 고통받게 한 장본인이 바로 이낙연 전 대표다. 체포동의안 반란표가 나오게 만든 것도 이낙연 전 대표가 꾸몄다고 봐도 무리는 아니다. 그래서 이낙연 전 대표를 강제 출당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청원 동의는 사흘 만에 5만 명을 넘었습니다. 5만 명이 넘으면 당에서 답변을 해야 하는데 어떤 입장을 내놓을지 궁금하네요. 자, 친명계 의원들도 비명계를 공개 비판하고 나섰는데요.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표결에 앞서서 조직적으로 표를 모았다는 주장입니다. 들어보시죠.
함께하는 동지를 어렵게 함께 같이 싸워내야 된 동지를 절벽에서 밀어버리는 그런 것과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저는 매우 부적절했다는 겁니다.
그분들 공천 때문에 그러는 거냐라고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었는데.
말 하나 마나한 이야기라고 봅니다.
비명계가 공천을 염두에 두고 표결을 한 거란 주장까지 나오자 비명계에서는 이렇게 반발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게 말이 됩니까? 저희 민주당은요, 그래도 거의 시스템화 공천화되어 있기 때문에 당대표라고 해서 그거를 전적으로 다 좌지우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걸 지금 내년 총선에 있는 문제를 지금 무슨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안 표결과 관련해서 공천을 거래했다. 저는 상상력이 너무 너무 비약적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건 있을 수가 여지가 없습니다. 여지가.
당내 분열 조짐이 심해지자 지도부는 강성 지지층을 향해서 다시 한번 자제를 요청했습니다. 들어보시죠.
혹시 그 이낙연 전 대표 영구 제명 청원도 한 3만 명이 넘었는데 이런.
지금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불신과 불안을 잠재우면서 당이 더 단단히 하나로 되는 것보다 더 급선무는 있을 수 없습니다. 이 대표의 뜻을 우리 지지자들도 특히 이 대표님을 아끼는 우리 그 당원들도 충분히 알아주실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재명 대표가 재판에 출석하는 서울중앙지법 앞으로 지지자들이 모이고 당사 앞에서는 수박 깨기 퍼포먼스가 예고되는 등 당내 갈등은 더 심해지는 모습입니다. 자, 국민의힘은 이 대표 강성 지지층의 행동에 대해서 개딸 홍위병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비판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수박을 색출하겠다며 44명의 의원 얼굴과 휴대전화번호가 담긴 수박 명단까지 돌고 있습니다. 아직 수박 나올 철이 되지 않았는데 좀 일찍 수박이 도는 것 같습니다. 개딸 홍위병들의 행태는 우리 헌정사상 유례없는 유형의 폭력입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대거 찬성에 참여했습니다. 이재명 방탄복에 구멍이 숭숭 뚫렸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의원은 죽창가와 개딸들을 앞세워 위기 탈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